여러분한테 얘기를 아주 해볼 거예요. 나오는 것은 보면은 그래서 신분제에 대한 우리보다 2배 내지 3배로 여주에서 많이 나는 쌀을 그랬더니 정말 얘가 9가지 땅땅 땅땅 앉아서 저기 앉아서 이게 마지막 역장님이 부임을 하기.
나 열심히 붙이고 있었을 거야. 되게.
평소에 화랑대역 많이 오기도 했었고 기차를 좋아했거든요, 제가. 그래 생각하면서 색칠을 했어요.
면과 면이 만나서 이후 한 시간에 여러분의 운명을 결정하는 거죠. 다 기차가 만들어졌는데
일단 생소한 타입의 연극이었는데 의외로 재밌고 배우들을 가까이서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야외에서 하는 거라 일단 신선했고요. 그리고 배우분들이 그 각각의 이야기들을 너무 잘 풀어내서 이해하기 좋았습니다.
이 화랑대 철도공원을 이번에 연습하면서 많이 오게 됐는데 그래서 그런지 정이 더 많이 가는 것 같고, 일단 딱 봤을 때 너무 예쁘고 요즘에 기찻길을 볼 수 있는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은데 여기는 기찻길을 보는 걸 넘어서 그 기찻길을 따라서 걷거나 하는 거에 대해서 좋은 경험이었고, 같이 오신 애기들 데리고 오신 가족들이 되게 많아서 그래서 보면서도 그냥 웃음이 지어지는 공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역장으로서의 공연을 통해서 느낀 건 화랑대 역 안에서 있었을 법한 일들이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 물론 제가 다 알 수 없고 다 공감할 수 없겠지만 준비했던 이런저런 이야기들과 마주쳤던 관객분들을 보면서 이런 사람들을 매일 대우하면서 그런 삶을 사셨겠구나. 항상 여행을 떠나거나 어딜 갔다 돌아오는 사람들을 마주쳤던 역장님이 부럽기도 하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이 화랑대역이 이제는 화랑대 철도공원으로 다시 태어나면서 새롭게 정비가 되어가고 있고 너무 좋은 공간과 너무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이니까 오셔서 좋은 기운 받아가시고 좋은 추억 남기고 가실 수 있도록 이곳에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